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늘 많으시길 바랍니다. 은혜를 잊지 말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는 기가 막힌 믿음 됐다가 오늘은 형편없는 믿음이 되고 갈등 속에 갈팡질팡 믿음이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아주 견고한 믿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옆에 있는 사람 째려보면서 좋은 믿음 가지십시다. 좋은 믿음 가지십시다. 좋은 믿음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흩으셨더라. 하나님이 흩으셨더라. 여러분, 40주야를 땅에 비가 쏟아집니다. 40주야. 저번에 울릉도는요, 왕창 비가 한 몇 분 쏟아졌는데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40주야가 위에서 비는 쏟아지고 밑에서 물은 솟아오르고, 그러니 세상이 물에 잠겼더라. 세상이 물에 잠깁니다. 40주야가 흘렀어요. 그리고 40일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노아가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날려보냈어요. 그들이 까마귀가 안 돌아왔습니다. 지멋대로 날아갔어요. 그래서 우리 까마귀 성도가 있어요. 지멋대로 날아가서 안 돌아오는. 그래서 이제 노아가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그랬더니 비둘기가 날래다 날래다 앉을 곳이 없어가고 다시 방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날려보냈어요. 그랬더니 비둘기가 힘차게 날고 돌아올 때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왔더라 그랬어요. 비둘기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기쁜 소식을 전하는 비둘기. 그래서 세 번째 날렸더니 비둘기가 안 돌아와요. 그래서 노아가 아, 이제 물이 감했는가 보다, 그렇게 알았다는 거예요. 노아는요, 단 8명만 살아남았습니다. 과학자들이 얘기하기를 홍수는요, 노아 홍수는요, 어떤 지역만 물이 쏟아져 가지고 홍수가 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홍수였답니다. 제 얘기가 아니라 과학자들이 하는 얘기가 그래요. 그런데 다 죽었습니다. 사람도 죽고 동물도 죽고 다 죽었는데 노아 8 식구와 방주에 탄 짐승들만 여러분 살아남게 됩니다. 노아 부부, 그리고 노아 아들 셈과 함과 야벳과 그의 부부들 해가지고 8명만 살아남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노아 세 아들로부터 홍수 이후에 인류가 번성해 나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노아 가족은 제2의 조상이 됩니다. 우리 인류의 제2 조상. 여러분, 큰아들 셈은요, 흔히 우리가 황인종의 조상이라고 말을 합니다. 종교성이 강한 아주 종교적인 축복을 받은 여러분 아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거의 다 아시아 쪽으로 흩어졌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두 번째 아들이 함입니다. 흑인종의 조상이라고 흔히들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아들은 여러분 저주를 받은 민족이 됩니다. 가난이 대물림이 됩니다. 아프리카 계열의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함은 아버지로부터 저주를 받았을까? 아버지가 축복을 해줘야 되는데 노아가 노아 홍수 이후에 포도 농사를 짓고 그리고 술 취해가지고 홀라당 벗고 누웠을 때 함이 술 취한 아버지를 조롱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함의 후손들 가운데 여러분 동성애자들이 굉장히 많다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버지가 함을 저주를 했습니다. 모든 형제들의 종이 되고 저주받은, 여러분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셋째 아들이 야벳입니다. 야벳인데 여러분 백인종의 조상이라고 얘기합니다. 물질적인 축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유럽 쪽으로 흘렀다고 말합니다. 유럽 민족이라고 합니다. 그 후에 여러분 수백 년 이상의 세월이 흘렀는데 창세기 9장 28절에 보면 노아는요 950살을 살고 죽었더라 그랬어요. 950살을 살았다. 그러니까 노아가 홍수가 났을 때 그리고 홍수가 끝나고 350살을 더 살았다는 얘기죠. 350살을 더 살았습니다. 여러분 계산을 해보니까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58세였었답니다. 아브라함이 그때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수많은 사람이 생겨났습니다. 창세기 9장 7절에 있는 것처럼 이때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번성해 나갑니다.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번성해 가라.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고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번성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번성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인류의 번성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영의 자녀의 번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류의 번성, 생육하고 번성해라, 땅에 충만하라, 가득하라. 그래서 시집가고 장가가서 아들, 딸 낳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적어도 셋은 낳으십시오. 그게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9, 10까지 낳으라고 하면 여러분 기절 초풍하고 절도해서 죽을 것 같으니까 셋만 잘 낳아서 기르세요. 사라는 90세 아들을 낳는데 여러분들이야 챙챙하게 더 많이 낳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가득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두 번째가 여러분 영의 자녀의 번성인 겁니다. 복음으로 열심히 예수 믿는 사람이 전도해서 한 사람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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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새 사람, 새 아담, 바울이 말한 것처럼 새 아담, 새 사람, 이 사람이 많아지는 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전도가 열심히 일어나서 수많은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넘쳐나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성령이 예루살렘 교회에 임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이 예수 믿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만 머물고 있었습니다. 바깥으로 못 나갑니다. 그때 예루살렘에 핍박이 일어납니다. 사도들 위에 다 흩어졌습니다. 흩어진 사람들이 열심히 예수 전했습니다. 이방인들에게도 예수 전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노아의 세 자녀들은요, 계속해서 번성해서 번성해서 동쪽으로 이동하고 흩어지고 흩어지고 흩어집니다. 그래서 유브라데, 메소포타미아, 바빌로니아 등지로 흩어졌더라. 여러분 그랬습니다. 그리고 시날 평지에 이르렀더라. 여러분 그랬습니다. 정확하게 시날 평지가 어딘지는 모르는데 대충 오늘날로 보면 시리아, 이라크, 사우디, 이란 이 지역 큰 지역을 여러분 말합니다. 거기에는 아브라함의 고향도 있습니다. 그쪽으로 여러분 흩어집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언어가 하나입니다. 말이 하나입니다. 기록하는 언어가 하나요, 말하는 언어가 하나였고 같은 민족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때 시날 평지에 머무르고 있는 이 사람들 속에서 뭐가 태동하느냐 하면 인본주의가 태동을 합니다. 인본주의가 태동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날 평지에 이른 이들 속에 인본주의가 싹트기 시작을 합니다. 태동합니다. 그들이 4절에 그랬습니다. 우리 이름을 내자. 우리 이름을 내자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름을 내자, 우리 이름을 내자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 대신에 우리 이름을 내자.
하나님의 이름 대신에 우리 이름을 내자. 자기 이름을 냅니다. 자기 업적을 냅니다. 자기 성과를 냅니다. 자기 자랑을 합니다. 자기를 과시합니다. 내 이름을 냅니다. 내 이름이 불려지기를 원합니다. 나를 찾아주기를 원하는 이것은요, 사실은 교만의 속에서 나온 씨앗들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교만입니다. 인간의 교만에서 나온 것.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자가 아니라 여호와 이름을 부르자가 아니라 내 이름을 내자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과 대항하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깔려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항하겠다. 4절에 보니까 그러면서 또 말합니다. 흩어짐을 면하자 그랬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에서 나온 발상입니다. 노아 홍수를 겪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겪었습니다. 무서운 홍수. 그 무서운 홍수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두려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벗어나자란 생각입니다. 하나님에서 좀 벗어나보자. 여러분, 하나님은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가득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시날 평지에 머물는 이들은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역행합니다. 하나님의 두려움에서 좀 벗어나고 하나님이 흩어지라고 그랬지만 그것에 좀 벗어나서 우리 똘똘똘똘 뭉쳐보자라고 하는, 여러분, 불순종은 대항입니다. 불순종은 하나님께 대항입니다. 하나님께 대항. 인본주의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요, 까놓고 보면 하나님을 제외하자는 운동입니다. 만삼에서 무엇이든 하나님을 좀 한번 제외해놓고 보자. 이것이 인본주의 운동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요, 인간 의지가 강하게 나타납니다. 우리가 하자, 우리가 하자, 우리가 할 수 있다, 우리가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다. 하나님의 의지가 제외되고 인간의 의지가 강화되는 순간입니다. 이것이 인본주의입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은 소용이 없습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간의 방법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돌 대신 벽돌을 대신하고, 진흙 대신 역청을 대신하고, 하나님 대신 인간을 대신하고, 대신, 대신, 대신. 뭐든지 대신하는 거. 하나님 대신 뭐가, 이것 대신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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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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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결정적인 것이 뭡니까? 하나님 대신 우리가 하자. 하나님의 이름 대신 우리 이름을 내자. 하나님의 방법보다도 우리의 방법으로 하자. 이것이 대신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말했습니다. 돌 대신 벽돌을 대신하고, 진흙 대신 역청을 대신하고, 자연적인 것에서 인위적인 것에 속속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제단을 만들 때 자연의 돌을 사용할 것을 말씀하시지만 저들은요, 돌을 깎습니다. 다듬습니다. 각을 지게 합니다.
그리고 벽돌을 손으로 만들고 진흙을 만들어서 불에 구워가지고 튼튼하게 합니다. 모든 것이 대신입니다. 인간의 방법이 나타난 것이죠. 이것이 인본주의입니다. 그리고 인간 건설이 여러분 등장합니다. 성읍을 쌓자, 탑을 만들자, 여러분 그랬습니다. 성읍을 만들어 흩어짐을 방지하고 탑을 높게 쌓아 하늘에 닿게 하자. 여러분 그랬어요. 흩어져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읍을 만듭니다. 같이 모여서 삽니다. 우리 흩어지지 말자. 그리고 탑을 높게 쌓아서 하늘에 닿게 하자. 그랬습니다. 인간의 이름을 내자. 우리 이름을 내자. 그 다음에 인간의 역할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성과 탑을 쌓아 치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여러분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고 우리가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하고 인간이 하나님을 대신하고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거, 이것이 인본주의 운동입니다. 뉴 에이지 운동, New Movement 운동도 이런 거 다 그런 견지입니다. 인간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이고 인간이 신이고 인간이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것이 인본주의 운동입니다. 그래서 결국 여러분 인본주의 운동이란 하나님 거절 운동이에요. 하나님 거절 운동이에요. 하나님이 거절 운동. 하나님 대신에 우리 인간이 다 하겠다는 거. 구원도 우리가 하겠다. 구원도 우리가 하겠다. 네? 탑을 높이 쌓아. 그래서 우리 이름을 내자. 흩어짐을 면하자. 그래서 하나님과 동등해보자. 구원도 내가 해보겠다. 스스로 하겠다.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 산다. 잘할 수 있다. 우리 지식 가지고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방법을 가지고 우리 식으로 잘 헤쳐나갈 수가 있다라고 결심합니다. 이것이 시날 평지에 머문 사람들의 의식 속에 생각 속에 있어요. 이래서 인본주의가 교만인 겁니다. 교만의 꽃은 인본주의고 인본주의의 꽃은 교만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한 일이 오늘 말씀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돌 대신에 벽돌을 우리가 구워서 성벽도 만들고 성읍도 만들고 탑도 쌓자. 이거 역청으로 벽돌을 이어붙여 탑도 높이 쌓자. 우리 이름을 내자. 성경에 그랬어요. 돌 대신에 벽돌로, 돌 대신에 벽돌, 진흙 대신에 역청으로. 여러분 그랬습니다. 대신 대신입니다. 이것도 여러분 대신입니다. 그러니까 늘 자연적으로 늘 하나님의 섭리 속에 하던 것들 한번 뒤집어 보는 거예요. 뒤집어 없어요. 그리고 우리 이름을 내자. 탑을 만들 때 그들이 한 말이 있습니다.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자.
탑 꼭대기를 높게 쌓아 우리 하늘에 닿게 하고 우리 이름을 내자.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높게 쌓아도 꼭대기가 하늘에 닿을까요? 롯데빌딩 몇 층인 줄 아시죠? 예? 아직 못 가보신 분들이 계신가요? 그 밑에서 이렇게 쳐다봤는데 아유, 고개가 아파가지고 한참 쳐다봤어요. 얼마나 높은지 몰라요. 아무리 높이 쌓아도 꼭대기가 하늘에 닿습니까? 안 닿아요. 그런데 그들이 그랬습니다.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거기에 숨은 의도가 있고 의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역에 닿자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 휘둘리지 말자. 하나님께 휘둘리지 말자. 우리 하나님과 한번 견줘보자. 이제 우리 하나님과 동등해보자. 그래서 아까 뉴에이지 운동이라고 그랬습니다. New Age Movement. 이거는 계속해서 여러분 뭔가요? 인간이 신이다. 하나님을 찾지 말고 당신이 하나님이야 그랬어요. 당신이 신이야. 근데 어디 가서 빌어? 당신이 신인데. 이것이 그들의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했습니다. 일방적으로 끌려다니지 말고 스스로 하겠다는 의지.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내 이름을 한번 내자. 우리의 명예, 우리 자존심, 의지, 능력을 내자라고 하는 거예요. 내자! 여러분, 내자! 이것이 그들이 한 일이에요. 계산을 잘못하지만 아마 그때 아브라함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도 있었다. 여러분, 바벨탑을 쌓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바벨탑은요, 인본주의의 상징이 됩니다. 바벨탑 하면 하나님을 대항, 하나님께 대항, 하나님께 대항, 하나님과 견주겠다, 하나님과 동등해지겠다. 여러분, 바벨탑은요, 지금 세상 도처에 있습니다. 바벨탑이 세상 도처에 있잖아요. 무슨 바벨탑이 있습니까? 건물로 바벨탑, 우리나라 뭐 롯데빌딩, 63빌딩, 아니면 미국에 있는 거, 중국에 있는 거, 그런 건물 말하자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과학이라고 하는 바벨탑이 여러분 있어요. 과학이라고 하는 바벨탑. 과학 만능입니다. 과학 가지고 못할 것이 없습니다. 인간이 이룬 업적 중에서 과학의 업적이 굉장히 대단합니다. 위대합니다. 지금 인간은 여러분 과학이 이룬 업적의 혜택 속에 살고 있어요. 마이크도 그렇고요. 의자도 그렇고요. 빛도 그렇고요. 스피커도 그렇고요. 마이크도 그렇고요.
여러분, 이것이 인간이 이룬 업적이에요. 여러분, 현재 주변에 존재하고 있는 물질의 절대 다수가 과학의 산물입니다. 인간을 편안하게 하는 것에 모든 것의 절대 다수가 과학의 산물입니다. 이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올려진다고 한다면 좋겠으나 그 만들어 놓고 교만하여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라고 할 때 이것이 바벨탑입니다. 신을 찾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과학을 신봉자들은 하나님을 찾는다는 사람들을 굉장히 어리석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무슨 바벨탑이 있습니까? 여러분, 철학의 바벨탑이 어디 있잖아요. 인간을 연구합니다. 인간의 우수성, 우월성, 인간의 엄청난 사고, 생각들, 이제까지 이루었던 인간의 업적들. 여러분, 보이는 것이 우선이지 안 보이는 것이 우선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철학자들에게 안 보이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신은 없다. 보이는 것만 실재할 뿐이다. 우월한 인간의 역사를 꾸려가고 만들어 갑니다. 여러분, 인간의 역사가 역사의 주도자가 되어야 한다고 그들이 주장합니다. 인간이 모든 것의 주도자가 되고 인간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 찾는 거잖아요. 바울이 아덴에 가서 전도를 합니다. 아덴 철학의 도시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 설교했을 때 사람이 멍하니 듣고 있다가 너 지금 무슨 얘기한 건데? 예? 웃기네 하면서 바울을 멀리했습니다. 그들 귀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귀 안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물질이란 바벨탑이 있습니다. 물질이란 바벨탑. 여러분, 돈이면 다 됩니다. 물질 만능입니다. 사람이 있는 곳에 범죄가 있고 범죄가 있는 곳에 돈이 있습니다. 돈 가지고 안 되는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돈이 곧 인간의 신입니다. 그래서 맘몬신이 돈신이에요. 맘몬신, 돈신. 돈 때문에 생명을 담보합니다. 죽기도 합니다. 중국에는요, 아이들 유괴가 그렇게 많답니다. 아이들 유괴. 대낮인데도 차가 가다가 딱 세워놓고 갑자기 차에서 누가 나오더니만 엄마가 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간 아이들 탁 채틀해서 차에 태우고 도망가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많대요. 왜 그럴까? 왜 그들, 그러니까 걔들을 잡아가서 앵벌이 시키거나 자기들이 심부름꾼으로 삼거나 아니면 속에 있는 것을 갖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돈만 있으면요, 간도 속에 있는 것도 다 중국에 가면 이식받는 되는 거예요. 왜 그러겠습니까? 돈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죽기 살기로 돈에 매입니다. 사건이 매일 일어납니다. 전쟁도 불사합니다. 돈의 노예가 됩니다. 이게 바벨이지 뭡니까? 이게 바벨이지 뭡니까? 여러분이 돈이 없으면 비참한 인간이요, 돈이 많으면 유명한 인간이 됩니다. 이것이 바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교란 바벨탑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종교 자체가 중심이 되어 있을 때 여러분, 종교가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힘을 가진 종교는 바벨입니다. 절대적인 조직을 갖고 있는 것은 바벨입니다. 거대한 종교, 거대한 종교의 조직은 바벨입니다. 하나님이 그 속에 계실 틈이 없습니다. 몰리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그랬습니다. 인간연합. 오늘 말씀에 보니까 시날 평지에 모인 무리가 그랬어요. 무리가. 여러분, 무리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무리가 연합을 했어요. 그리고 연합한 이 사람들이 생각이 어떻게 하고요? 하나님 대항하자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들이 주변에 있는 나라의 연합, 연맹, 유유, 뭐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요, 뭐예요? 종교 같은데 사실은 인간의 바벨탑과 같은 것들이다. 그 외에도 바벨탑이 굉장히 여러 번 많잖아요. 권력도 명예도 지식도 지혜도 기술도 자기과신도 아집도 고집도 다 여러분 바벨탑이에요. 바벨은 허물어지기 위해서 만들어졌답니다. 하나님이 그 바벨을 허물어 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 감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감찰하셨어요. 무리가 열심히 성읍과 바벨탑을 쌓고 있을 때 하나님이 창세기 11장 6절에 6절과 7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와 같이 시작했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그들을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재미있는 고고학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바벨탑과 유사한 탑들 20개가 몰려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걸 갖다 지구라트라고 말을 합니다. 지구라트란 뜻은 하늘의 언덕이다. 여러분, 그러는 뜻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 고대 바벨론 한 서판에 그러니까 돌을 단단하게 구웠는데 거기에 글씨들이 많이 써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학자들이 그 글자를 해석을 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지구라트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요, 지구라트 건설로 하늘의 신들이 분노하였다. 그래서 어느 날 밤 한 신이 내려와서 이들의 작업을 방해하였다. 결국 건설의 작업은 중단되고 인간은 서로 다른 언어를 가지고 흩어졌다. 서판의 내용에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고대 바벨론 한 서판, 성경 이야기는 아닌데 여러분, 하나님이 보고 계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고 계셨어요. 감찰하고 계셨어요. 저러면 안 된다고 보셨어요. 위험하다고 판단하셨어요. 하나님 앞에 숨길 것도 없고요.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시야를 숨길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무리가 한 족속 한 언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했구나, 그렇게 판단하셨어요. 그래서 좋은 일에 연합하면 좋겠는데 이 무리가 악한 일에 나쁜 일에 연합을 하니까 하나님이 내려갔어요. 그리고 말씀하신 이후로 막을 수가 없다. 이건 무슨 말입니까? 이후로는 막을 도리가 없다. 이 말은 뭡니까? 끊임없이 인간은 도전할 거라고 하는 거예요. 인간은 도전할 것이다. 그래서 인간의 역사는 신에 대한 도전의 역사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신에 대한 도전의 역사다. 도전하는 곳에 죄악이 넘쳐납니다. 인간이 있는 곳에 죄가 발생합니다. 그들이 그래서 내려가서 언어를 혼잡케 하자. 그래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니까 건설이 중단이 됩니다. 건설이 중단이 됩니다. 뿔뿔이 흩어집니다. 여러분, 수백 년 수천 년의 한 족속 한 언어를 가지고 여러분 수많은 날들의 인간들의 계획과 그리고 도전이, 근데 하나님은 하루 순간에 다 허물어버리고 마신 거예요. 하나님은 하루 순간에 허물어버리고 말았어요. 어떻게 여러분 하나님의 전능 앞에 인간이 서며 하나님 앞에 여러분 도전이 될까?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식의 근본이라고 지혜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언어의 혼잡이 단합을 중단하고 흩어지게 여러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언어 혼잡을 때문에 인류가 막 그르쳤는데 사도행전에 여러분 성령 임하면서 방언이 임하고서 그리고 통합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걸 볼 때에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 되는 왕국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언을 통해서 다 하나가 되는 역사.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은 다 통일된 언어를 가질 겁니다. 그 언어가 뭔지는 모르겠으나 자정 그럴 거예요. 이어서 11장에 이렇게 바벨탑 이야기가 있고 12장에 가니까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하면서 이제 아브라함을 여러 번 부르십니다. 이것이 가시적 구원의 역사의 시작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만세전부터 구원의 계획을 갖고 계셨지만 눈으로 확인하는 가시적 구원의 역사는 바로 12장 아브라함을 부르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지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다 말이죠.
바벨탑은 반드시 여러분 멸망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거대한 성 바벨론이 멸망합니다. 요한계시록의 거대한 성 바벨론, 거대한 종교가 요한계시록에 보면 멸망합니다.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거대한 부도 명예도 멸망하는 것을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봅니다. 그 다음에 거대한 적그리스도, 거대한 정치 세력이 여러분 멸망합니다. 멸망합니다. 거대한 학문도 철학도 다 여러분 멸망합니다. 거대한 국가 경제도 멸망합니다. 바벨탑은 무너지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벨탑은 무너집니다. 왜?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인간의 역사, 하나님께 대적의 역사라고 그랬어요. 인간의 모임 속에 범죄가 생산이 됩니다. 노아홍수도 그랬습니다. 물의 바벨탑도 그렇습니다. 인간의 하나님 대항 절대 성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교만은 반드시 파멸로 여러분 끝나게 됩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 여러분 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럴 때 구원하시고 이끄시는 거예요. 행여 우리 가운데 바벨이 있다고 한다면 무너뜨리십시오. 무너뜨리십시오. 바벨은 하나님을 대항하는 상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너뜨리십시오. 무엇이든지 바벨은 무너뜨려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